저는 2009년도에 탈북을 했고요.
2011년도에 탈북을 해갖고
현재는 유튜버로도 활동하고 있는 또향이라고 합니다.
지금은 대학교 생활 재밌게 하고 있는 김혁입니다. <laughs> 뭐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데이트할 만한 장소들이 엄청나게 많잖아요. 근데 북한엔 그게 딱 정해져 있어갖고
데이트 장소 같은 경우에는 아지트를 있어요. 학교 뒷마당 구석이라든지 막 어느 골목 어디라든지 이렇게 둘만의 아지트를 정해놓고
친구 집이나 들판 같은 데서 뭐 데이트를 많이 하죠.
연애하는 걸 되게 어른들이 안 좋은 시선으로 봐요. 대놓고 연애를 막 못하고 피해서 몰래 몰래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
영화관은 있는데 가정 형편이 진짜 안 좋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막 지붕으로 올라가 갖고 이제 천정으로 <laughs> 들어가서 영화 볼 때도 있고.
대신 놀이공원은 없는데 청년공원이라고 해서 약간 좀 산 같은데 공원처럼 꾸며놓은 곳이 있어요. 거기 연인들의 아지트여서 정말 거기 올라가면 많은 연인들이 쌍쌍이 앉아 <laughs> 데이트하는 걸 볼 수 있어요.
저는 한 1년 가까이 사귀어도 그냥 손 잡은 적은 있는데 뽀뽀하거나 뭐 다른 스킨십은 전혀 못 해봤어요.
저는 거의 손잡고 다니는 걸 거의 본 적은 없어요. 뭔가 조용한 데 만나서는 손도 잡겠죠. 근데 길거리에서는 약간 그런 스킨십이나 애정 생각 이런 게 거의 본 적이 없어요.
남한 드라마를 보면서 조금씩 접하긴 하는데 키스라는 개념이 없고 그냥 뽀뽀한다는 <laughs> 개념이 있는데요.
다 쉬쉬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연애한다라고 하면은 그냥 내 여자친구다까지는 말은 하지만 그 앞에서 서로 막 알콩달콩 이런 게 없는 것 같아요. 저는 한국에서 가장 놀랐던 게 기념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. 북한은 기념일이 전혀 없어요. 챙긴다고 하면 생일? 서로의 생일? 그 정도? 그 정도밖에 챙기지 않는 거예요.
크리스마스 이런 것도
크리스마스 자체가 없어요.
사실 산타는 없거든.
발렌타인데이 이런 거는 그러면 한 번도 북한에서 들어본 적이 없어요.
네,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죠. 그리고 북한에선 초콜릿이 없어요.
기념일은 딱히 안 챙기고요. 생일날이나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김정숙 어머님 뭐 탄생하신 날이라고 해갖고
많이 고백했던 방법은 약간 그 집 문 앞이나 그 여자가 사는 집 동네에 있다가 여자가 올 때 길을 막아서서 나 너 좋아한다 이렇게. 그리고 북한 여자들 특징은 약간 한 번은 튕겨줘야 돼요. 그러니까 이 남자가 나도 마음에 드는데 한 순간에 오케이 하는 법이 거의 없어요. 북한 남자들은 약간 10번 찍어서 안 넘어오는 나무 없다. <laughs> 약간 싫다고 해도 아, 얘 좋으면서 튕기는 거구나 그렇게 생각을 해서 여러 번 찾아가서 구애를 하면 그때 서로 연인이 되기도 하고.
뭐 벽에다 손을 대고 나는 너를 좋아하는데 너는 어떻게 생각하냐 막 이러거든요. 그러면 싫다고 하면 막 벽에다가 주먹을 친다던가 막 피가 나오면 막 여자들이 이제 그걸 좀 보기가 그러잖아요. 안쓰러워 갖고 나랑 그러면 만나자 이렇게 해갖고 사귈 때도 있고.
한국에서 약간 연인들 사이에 보통 많이 하는 게 사랑한다는 말이잖아요. 근데 북한은 사랑한다는 말이 있긴 하지만 안 써요.
사랑해라는 단어는 있는데 많이는 사용을 안 합니다.
그러니까 내 애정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나 너 좋아한다라는 표현이거든요.
말보다도 행동으로 좀 많이 하는 편이죠. <laughs>